오늘의 고배틀 연구소는 변화하는 이야기 시즌 하이퍼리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노고고치입니다. 완전한 노멀 이벤트로 노고치의 진화가 최초 회금되며 하이퍼리그 백오십일 위에 랭크되었습니다. 노고치의 진화형 노고고치는 노고치와 동일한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너지형 바위타입 구르기와 데미지형 고스트타입 놀래키기를 취향껏 활용할 수 있습니다. 땅타입 드릴라이너와 바위타입 스톤샤워로 대다수 타입의 한 배 이상의 데미지를 주는 안정적인 조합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노고치의 진화형으로 별다른 진화 조건 없이 사탕 오십 개로 손쉽게 진화할 수 있고 낮은 확률로 세 마디 폼으로 진화하는 독특한 기믹도 있습니다. 하이퍼리그에 사용하는 노고치라 기대가 되는데 생각보다 높은 공격력을 가져 네룸벨트보다 안정감은 떨어지지만 억제력이 높은 차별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설계 자체는 비비기형이라 내구적으로 기대하는 부분이 많으실 텐데 공격적인 부분에 한 스푼 더해진 게 오히려 애매한 영역에 떨어진 게 아닌가 하는 우려와 함께 노고고치의 데뷔전을 가져보겠습니다. 노고고치는 구르기, 드릴라이너, 스톤샤워를 채용한 형태로 안정적인 타입과 타점의 비비기형 선봉입니다. 토게키스는 노고치의 격투타입 약점 보완과 불꽃 독타입으로부터 보호받는 상호 보완책으로 분리되면 선교체 연결고리로 활용해 보겠습니다. 토대부기는 밸런스 패치로 추가된 진흙 뿌리기를 채용하며 환경의 코어 포켓몬을 억제하는 풀 땅타입의 클로저입니다. 오늘의 배틀파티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와 함께 출발해보겠습니다. 출발! 상대 선봉 야느와르몽 고스트타입 빠져라. 에? 요거 봐라. 자, 폭발펀치 욕심내시는데 하나 막아드릴게. 아, 좋아요. 이게 억제력이야. 공격력이 좋잖아. 오! 건방지군요. 이중반감. 딸깍. 드래피온 체크. 오물폭탄 없으면 해볼만하죠. 오우, 야, 씨. <laughs> 아, 오물폭탄이 있네? 우리 토게키스가 좀 아쉽게 됐어요. 뭐 괜찮습니다. 아, 노고고치가 또 한번 비벼줄 거예요. 드릴 라이너. 아, 실드 나오죠. 좋습니다. 여기서 이제 쉴드를 좀 깎아주는 작업만 하더라도 토대부기가 반드시 해낼 수 있는 지점이 올 거거든요. 반드시 말이죠. 푸실 들어왔어요. 노고고치 체크. 미려전에 노고고치. 나는 노고고치의 모든 걸 반감하는 토대북입니다. 드릴라이너가 뭐죠? 하드플랜트 발사. 감사합니다. 게임이 끝나갑니다. 허허허허허허허.
이거 뭐 노고치가 오늘 일 잘하네요. 기가 막히게 일을 해줍니다. 감사합니다. 끝. 토대부기 트리플 킬. 상대 선봉 아머까오. 싸워야지 뭐. 너 잡으려고 내가 선봉에 예세웠어. 아따 빠르네요. 올라가지 마세요. 잘했어요. 이 되면 이길 수는 없지만 누군가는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파티 보시다시피 우리 파티가 손도 못 대는 지점을 네가 해결해줘야 한다. 아, 올라갔습니다. 올라가는 게 오히려 좋아. 그래야 상대가 보복을 안 보고 에어커터를 계속 볼 테니까. 만약에 안 올라갔으면 보복을 쳐가지고 제가 더 당혹스러운 일들이 생겼을 거예요. 어? <laughs> 너 왜 이렇게 정석적으로 하는 건데 슝. 토게키스 갑시다. 올라간 공격 랭크가 무색하죠? 아이언헤드 없는 거 다 체크했지? 에너지 모은 토게키스 이거 못 막죠? 자, 찌리베리 나올 걸로 예상하고 바로 매지컬 샤인 눌러보겠습니다. 찌리베리 딱대! 눌렀는데 좀 느리게 나가는 거 좀 기분 안 좋습니다. Good. Good! 걸, 아, 이걸 안, 동, 안 걸리네요. 아, 이게 누굽니까? 니드퀸! 우리 노고고치의 희생으로 상대 초전박살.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어차피 찌리베리는 토대북이 잡을 수 있는 게 절대 없으니까. 감사합니다. 끝. 아, 그래요. 열심히 하세요. 건강하게 말이죠. 감사합니다. 알까? 감사합니다. 끝. 이건 노고고치가 아머까오를 잡아줬기 때문에 가능했던 승리라고 장담합니다. 상대 선봉 악식킹. 같은 비비기 요원끼리 쌈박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이게 우리한테 절대 좋은 지점이 아니에요. 이걸 이겨도 문제인 게 악시킹을 보완하려면 상대 입장에서는 다른 보완책들을 반드시 마련했을 거고, 지금 일단 일 차적으로 에스퍼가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악시킹의 이중약점인 페어리를 보완하기 위해선 독이 있을 수밖에 없어. 필수 불가결한 존재야.
반드시 있을 거라고 보고 일단은 밀어보겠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상대가 그냥 내구력으로 빰핑빰핑하는 크레세리아, 아모드뮤츠, 악식킹 이런 걸 텐데 설마 그렇게 양심이 없겠습니까? <laughs> 깎아내리기. 당신의 양심은 어디까지입니까? 토게키스. 페어리네. 플라제스네요. 어, 이거 괜찮네요. 그러면 이제 교체 바로 들어갈게요. 찬물 한번 맞아주고 교체 한번 들어가서 악식킹 따라 나오면 드릴라이너. 오케이. 걸렸죠? 이제 교체 쿨을 같이 가져가는 시간이 됐기 때문에 저는 노고치를 다시 한번 랭크 복구를 할 수 있는 카드로 아끼면서 가도록 할게요. 아, 다행이다. 좋아요. 이제 쿨 돌아옵니다. 자, 이제 같이 교체하자. Good. 다음 타에 잡을 수 있네요. 오케이! 쿨 타임을 같이 굴리면 이게 좋은 거예요. 상대가 돈망 못 나옵니다. 자, 상대가 어차피 우리 평타 정리 못해요. 오케이. 두 대 남았다. 가보자, 가보자. 두 대, 두 대! 감사합니다! 끝! 이것이 노고치입니다. 상대 선봉. 피리비리야. 이거는 진짜 못 이기겠다, 어? 야, 이거는 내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다잉? 이걸 또 이길 수 있거든. 노고고치는 워낙 견제폭이 넓어서 나중까지 가면 어떻게든 할 수 있어. 어떻게든. 뭐라도 되겠지 하는 심정으로 이 대 삼으로 싸우면 됩니다. 제가 얼마 전에 보여드리지 않았습니까? 메가 마스터리그에서 메가 마기라스 사용할 때 메가 마기라스 아무것도 안 했거든요. 그냥 이 대 삼으로 싸우는 재료였습니다. 그 저력을 보여주자고요. 쪼기 발사. 쪼, 쪼, 쪼. 레지스틸. 새끼가 그 노멀 타입 견제를 오지게 많이 했네요. 아, 이러면 마지막이 파이어로 견제가 엄청 안 되는 말이야. 그러면 물타입일 거야. 그럼 물타입이라는 계산을 하고 가면 장크로다일일 가능성이 높으니까 어차피 노고치한테 평타 데미지 넣을 수 있는 애는 비리디온밖에 없어요. 그럼 교체 쿨타임 우리 함께 공유했으니까 그 타이밍에 같이 교체 보는 걸 봐야 되고, 안 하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찌리베리. 아차! 잠깐만 잠깐만. 자포코일은 잠, 잠시만요. 그 그 그 우리가 파동탄이 있기는 있는데, 야, 너는 파이어로 만나서 꼭 뒤져라. 이런 양심이 씨. 자, 여기서 아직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 미러샷에 랭크만 안 떨어지면 돼요. 지금 여기서 돌파할 수 있거든요. 오, 뭐 그래도 기회가 오네요. 이거 희한하게. 지금 레지스틸이 모으고 빠졌었기 때문에 지금 이거는 오히려 좋은 푸실입니다. 으악! <laughs> 우선권! 아, 너는 파이어로 만나서 크게 한번 혼나라. 감사합니다. 끝. 상대에서 한번 플라제스 싸우자. 찬물 한번 끼얹는 거 맞아주고 펄떡펄떡 뛰면서 드릴라이너 열심히 꽂아줍시다. 뚜룬뚜룬뚜룬뚜룬뚜룬뚜룬. 자, 이번 찬물 끼얹기 맞고 교체하겠습니다. 아니, 몸포스 칠려면 치세요. 오케이 오케이 교체. 아, 찬물 한번 끼얹고 가네요. 마음대로 해. 자, 누구세요? 이거 그냥 버텨? 왜? 장크로다일? 오케이. 왜 내가 우선권을 이겼죠? 자, 기회는 옵니다. 가자! 도태보기. 릴리오 체크.
조금 애매하네 이게. 어차피 안 봉칠 거라 지금은 맞을 거긴 하거든요. 지금 상대도 되게 애매해. 상대도 지금 생각할 거 되게 많아. 이걸 지금 어떤 식으로 반응을 할지 지금 서로 고민 중이에요. 아, 평타 그냥 가겠습니다. 그냥 가, 암석봉에 막 이거 막아주고 가면 되네요. 끝났네요. 우리 하이 하드 플랜트 두 방 모았지 않음. 학교 다닐 때 내가 요만큼만 공부했어도 더 좋은 삶을 살고 있었겠다. 감사합니다. 끝. 디버프 가지고 막 난리 쳐봐야 안 되더네. 까불지마. 상대에서 한번 플라제스. 내가 이래서 오늘 토게키스한테 화염방사를 달아줄까 말까를 좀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여기서 꺼내서 아머까오를 불러내고 여기다가 화염방사 딱 때리는. 근데 여기서 산물 또 끼얹고 가네요. 찌리베리 체크. 이러면 이제 우리가 거의 기점을 잡았다고 봐야죠. 지금 찌리베리가 나오는 것보다는 아머까오가 있었다면 아머까오가 나오는 게 이론상 더 좋은데 그걸 포기했어요. 그렇다는 건 아니라는 거지. 토게키스를 이길 수 있는 어떤 유형의 attacker를 준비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전제를 깔고 가면 더 좋겠죠. 장크로다일이나 아니면 굉장히 묵직하게 가고 싶은 마음에 페어리 타입을 이길 수 없는 지가르데 같은 게 들어가 있을 수 있다. 뭐 그런 경우의 수들을 다 살피더라도 뭐 지금은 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우리가 우선권을 가져가니까 먼저 한번 흔들어 보죠. 선물 한번 받아주고 상대 쉴드가 제거된 타이밍이기 때문에 어, 문포스도 괜찮아요. 아, 야, 문포 <laughs> 참고로 문포스는 십 퍼센트로 공격이 떨어집니다. 참고하시라고요, 여러분. 지금 그래서 원래 일 랭크 떨어졌어야 되는 게 이 랭크 떨어져서 하드플랜트 한 방에 못 잡게 되었네요. 이거 육십 퍼센트도 못 가. 졌어. 정말 얼탱이가 없네요. 얼탱이가 없어. 야, 씨, 얄궂다. 잘하네. 제가 이게 한 방에 안 날 거예요. 한타가 모자란 거로 알고 있는데 부디 제 계산이 내 계산이 정확하지 않기를 바랬는데 공떨 두 번만 아니었다면 진흙 뿌리기에 잡혔겠죠? 디버프 가지고 막 난리 쳐봐야 안 돼 너네. 까불지마.